단양소백산배 동호인 초청 족구대 50대부 예선입니다. 장기영 선수의 서브, 김봉규 최희수 선수 공격이 성공을 하네요. 네, 오창 족구단 대 낫소군요. 아, 오창, 충북 오창. 제가 슈퍼오닝배 때 졌죠.
40대부 춘춘클럽 원주그린, 원주그린 승리여 2코트에서 경기 진행합니다.
네, 본선에서 졌는데 희수 형님이 또 네, 리벤지 매치로 갚아주시겠네요. 제가 졌던 오창 족구단. 그래서 권오창 선수는 안 나왔습니다. 본인 상대로 싸우기 싫다 이거죠. 좋네요. 네, 안재현 선수와 장기영 선수가 수비로 나왔어요. 이분이 장기영 선수죠. 네, 인사하고 이제 내가 서브 넣는다 이 뜻이죠. 인사하는 거는. 한 세대 지도자 과정에서 저걸 배웠는데 요즘은 이제 인사 넣는 선수들도 많아요. 특히 한 세대 팀 보면 항상 넣습니다. 인사를 하고 서브를 넣습니다. 네.
12코트 단양고 단성중, 단성중 단양고, 단양고 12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어디를 맞았나요? 발에 맞고, 네, 다리에 맞았군요. 네. 너무 민망한데요. 계속 만지고 있습니다. 네. 네, 족구인들은 또 크죠. 네. 실력이 큽니다. 네, 맞습니다. 와, 멋지네요, 공격. 네, 최희수 선수가 우리 일반부는 이렇게 연습을 하죠. 네. 빵빵.
네, 저 멀리는 제천 네토 대 토니모리가 보이네요. 강팀끼리 만났네요. 네, 토니모리는 네, 심의보 선수의 천안청룡을 2대1로 역전하고 지금 2경기째고 네토는 1경기째입니다.
12코트 심판님.
좋네요. 감사! 아이고, 너무 기술을 넣네요. 네트에서 저리 떨어질 때 저렇게 강하게 기술을 넣으면 안 되죠. 좀 투박하지만 길게 줘야죠, 최희수 선수님. 와, 좋다. 네. 야, 니는 이론만 잘났지 나는 실력이 잘한다 하고 저렇게 실력을 보여주시네요.
7코트 40대부 오창호 한스타 오창호 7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론뿐입니다. 실력은 네, 최강부도 못되고 전국구도 못됩니다.
4코트 SWC 족구단 정신영, 신영 SDA.
와, 멋지네요. 네, 김진희 정강표 선수의 네, 지원을 받은 우리 공격수가 전천석 선수인가요? 네, 그렇게 보입니다. 저 기술. 와, 토스가 돼버렸네. 기다렸으면 네, 상대 코트로 넘어가죠. 와, 훌륭합니다. 살려냈네요. 뛰어나요. 네, 전천석 선수. 한 번 더. 와, <laughs> 요분은 연타죠. 페인트가 아니라 연타입니다. 네, 세타는 남창우 선수입니다. 오창 족구단. 슈퍼오닝배 때 저희 40대 부를 본선 1라운드에서 초토화시킨 팀. 네, 충청도에 있는 오창 족구단.
SWC 김기섭 선수 4코트로 속출하시기 바랍니다.
자, 낫소 우리 체이스 형님이 리벤지를 해주십니다.
김기섭 선수 4코트로 속출하시기 바랍니다.
네, 점수차가 많이 나죠. 제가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네. 너무 많이 납니다. 네.
지금 선수들도 즐겁지만 뭐 작년에도 제가 저기 여기 왔어요. 너무나 시원하고 좋습니다. 김봉규 뭔가요? 저 각을 잘 잡아야죠. 아, 이 암만 예선이라도 클래스 떨어지는 저런 모습을. 봉규 형님, 유튜브 열혈 애청자님, 시청자님, 좀 더 퀄리티 있는 거 보여주세요. 네. 와, 좋다. 뭐 체이스 선수 오늘 좋은데요. 저분이 차고 있는 게 아마 기능성 제품입니다. 독일제로 알고 있어요. 네. 저게 뭐라고 하죠? 뭐 보호대라고 하나요? 발 보호대. 네. 지금 배드민턴, 농구, 뭐 다른 쪽에서는 많이들 차더군요. 네, 제품 문의 저한테 해주세요. 네. 팝니다. 저 제품 상당히 훌륭해요. 와, 좋다. 네, 저 제품이 독일제에다가 네, 기능성인데 우리 뭐 김밥집 아주머니 손목 이런 거 많이 쓰시죠? 김밥 한번 배달하실 때 막 20개, 30개 이렇게 들고 갑니다. 그때도 필요하고 투바운드 득점입니다. 족을 했을 때 분명히 도움이 돼요. 확실합니다. 네. 저는 말에 책임을 집니다. 네. 블루 스타킹, 보호대, 발 보호대, 발목 보호대, 손목 보호대, 팔 보호대, 엘보우, 네, 발꿈치죠. 발꿈치 보호대 뭐 이런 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크기도 다 다릅니다. 아, 저는 보호대를 차고 열심히 해야 하지만 예선이기 때문에 지금 다루는 거죠. 네. 너무 무리하진 않습니다. 일단 이기는 경기만 한다는 거죠. 네. 서브 훌륭해요. 자, 헤딩도 훌륭하고 토스에 따라서 공격. 와우, 잡았다. 이게 뭔가요? 아, 형님도 보호대 차야 되는데 브랜드 없는 거 차고 있네요. 저 약국에 파는 거죠. 살색. 네, 왼쪽 발목에 김봉규 세타가 차고 있는 거하고는 비교가 된다고 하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우와, 수비 좋네. 그러나 실점 오창 족구단. 두 개나 넘겼죠. 뭐 날려주기를 좋아하는군요. 공격형 토스. 쐈습니다.
네, 동명이 형님이 오늘 못 나왔죠. 금동명 세타. 그래서 세팅, 오우, 날리는 것, 백팔구 성공. 네, 김봉규 세타가 금동명 세타처럼 세팅 플레이를 도전하네요. 이제 저분은 잡는 토스, 오픈 토스가 상당히 훌륭하죠. 오늘은 공격형 토스에 도전합니다.
12코트 전국 일반부 현대성메탈 한우리, 한우리 현대성메탈 12코트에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전국 일반부 현대성메탈 한우리 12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웃! 네, 서브도 공격적으로 넣었는데 실수를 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저기, 네. 그때 이강용 선수랑 했던 분 아닌가요?
저기 어울림, 여주 어울림.
여주?
예.
그분.
성남하고 이렇게 같이 있어요.
아, 그때, 네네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네.
그때 수비 저랑 같이 했죠.
예.
오늘 공격이에요?
아니, 저 수비.
수비로. 아, 여주 어울림 나왔구나. 네, 반갑습니다. 아, 알아봐 주시네.
아, 아, 찍으시는구나.
네. 우리 희세 형님. 네. 50대 족구. 여주 어울림 우리 40대하고 50대 나수랑 붙으면 누가 이길까요? 우리가 져요. 진짜 져요. 예.
그렇지 않아요.
예, 저분들이 우리를 거치고 올라갔잖아요. 근데 수비들, 그러니까 40대를 거치고 갔는데 우리보다 잘하더라고요.
아, 진짜 잘하셔요.
해보면. 확실히 잘해요. 네. 이렇게 겸손한데, 죄송합니다. 전국에 계신 족구팬 여러분. 여주 어울림에 누구라고 말 안 하겠습니다. 하고 02랑이는 우리 40대 부가 이 50대 형들에게 진다고 했는데, 저는 사실이라고 보는데 여러분은 다르겠죠, 생각이? 네. 진짜 잘하세요.
예.
예, 또 뵐게요. 자, 여주 어울림 우리 선수님과 인터뷰를 짧게 했고, 네, 오창희 형님은 안 나오죠. 네, 권오창 선수는 자기하고 이름이 같은 팀하고 싸우기 싫다 이거죠. 그래서 김영수 공격수가 나왔습니다. 아, 선취점 오창 족구단.
9코트 반대부 한전홍 방고울청, 방고울청 한전홍 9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좋네요. 오창! 네, 오창 족구단입니다. 야, 저거 툭! 뭐 페인트도 아니고 연타인데 네트 맞추는 연타. 네, 낫소입니다. 낫소. 좋죠? 아, 정말 좋네요. 저거는 공격수와 세타 두 명 중에 한 명 건데 어쨌든 두 명 다 못 잡았습니다. 어미, 이게 뭔가요? 우측 라인. 우리 대전분들 왜 이러나요? 네, 리시버도 덜 좋았지만 구질은 좋았죠. 개정만 덜 좋았고, 네, 3번 김봉규 세타가 커버해야죠. 네, 커버를 못했습니다. 봉규 형님 오늘 저한테 두 번 까임 당했어요. 잘해야 합니다. 네, 본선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닙니다. 예선부터 잘해야 합니다. 네. 와, 좋다 페인트. 저게 그렇죠. 누구 거라 말은 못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세타 거, 우수비 거, 자수비 거 같아요. 그러나 세 명 다 못 잡았습니다. 낫소. 와우. 발등인가요? 발콘가요? 훌륭하네요. 오, 요번에 높은 토스 좋았죠? 네, 김봉규 세타, 낫소 세타, 백 넘버 3.
관내부 9코트 한전홍 반구월청 빨리 출전해 주십시오. 8코트 주식회사 한우리.
12코트 한우리 얼른 출전해주세요. 9코트 일단 들어오세요. 식사하러 가셔갖고 조금 이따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강고울 시간 체크 들어갔습니다. 속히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강고울청 시간 체크하겠습니다. 아웃코트로 속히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단골, 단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9번 코트, 헛, 둘, 헛, 둘. 8코트 50대 9, 빛고을 밤이슬, 밤이슬 빛고을 경기는 5분 후에 8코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만 나가 있잖아, 저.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스콜피온 대 토니모리, 토니모리 대 스콜피온. 2018년도 단양소백산배 초청 족구대. 네, 김상재 선수가 보이죠? 스콜피온. 네, 그리고 건너편 이민우 선수가 공격수입니다. 토니모리.